안녕하세요, 엉클조입니다. 이번에는 얼마 전 뉴스에서 나온 기사를 가지고 다뤄보려고 합니다. 무거운 주제이긴 하나 반드시 또 이야기해야 할 문제인 것 같아서 이 시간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숫자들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OECD 자살률 일 위, 그리고 지난해 만 사천팔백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하루 평균 이 숫자는 사십 명이 됩니다. 고독사 사망자는 삼천육백육십일 명, 오 년 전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런 무거운 주제로 시작해서 죄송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그냥 지나갈 수 없는 사회적 상황인 것 같은데요. 지금 너무 안타깝지만 하루에 사십 명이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나라일까요? 다른 나라도 아니고 바로 우리 한국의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으로 다가온 통계들이 있습니다. 국가통계청이 십삼 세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물음에 사회적 관계가 없는 사람이 전체 국민의 오 점 팔 퍼센트, 약 이백칠십만 명이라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거나 교류가 그렇게 지속적으로 관계, 관계를 맺고 교류를 할 수 있다고 대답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외롭고 사회적 관계도 없다고 대답한 사람이 삼 점 삼 퍼센트, 이것은 약 백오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은둔형 생활을 하는 사람이 이 점 칠 퍼센트, 즉 일주일에 하루도 밖에 나가지 않거나 거의 외출을 하지 않다고 대답한 사람들의 수치입니다. 이 가운데 이백칠십여만 명이 도움을 받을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대답했는데 이백칠십만 명은 부산광역시 전체 인구 숫자보다 더 많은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은둔형 생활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요, 일 위는 육십 세 이상이 육 점 사 퍼센트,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지요. 그런데 이 위가 이십 대라고 밝혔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활기차고 가장 많은 관계를 맺어야 할 나이에 젊은이들이 집 밖으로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뉴질랜드에서 이십여 년 전에 한국으로부터 정착해 정신건강 사회복지사 그리고 중독 상담사로서 지금 일하고 있죠. 여러 젊은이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이곳 뉴질랜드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사이에 우울증이나 불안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이십사 퍼센트, 즉 네 명 중 한 명이 그렇고 그로 인해 자살률도 그 나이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은 이십 대 청년들이 은둔을 하고 있을까요? 뉴스에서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취업난, 경쟁적 사회 분위기, 혼자만의 세계에 만족하는 경향. 그러나 제가 덧붙이고 싶은 것은 바로 에스엔에스의 영향입니다. 우리 시대 젊은이들은 만족이 아니라 포기를 하는 것이고 선택이 아니라 도피를 하며 은둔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수능이 끝났는데요. 이 결과에 만족하는 학생이 또 얼마나 될까요? 옆집에는 대학을, 좋은 대학을 갔는데 너는 뭐하니? 혹은 동기들은 다 취직을 하고 대기업도 다니고 하는데 너는 어떻게 됐니? 한국 사회는 끊임없이 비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교하는 사회적 분위기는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는 하나의 폭력이 되어 돌아옵니다. 서구 사회에서는 여기 뉴질랜드 사회를 봐도 실패는 학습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평생 배운다라는 마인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대학생이지만 지금도 실수하고 사과하고 또 배우고 그렇게 합니다. 또 얼마 전 대학원 과정에서 필요한 코스가 있어서 또 끝냈고요. 그런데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보면은 저보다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여러 있습니다. 물론 현직에서 일하는, 일하시면서 필요해서 공부를 하시는 것이긴 하지만 한국에서 이 나이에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물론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은 사실입니다만 실패하고 배우고 실패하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한국 대학 입시에 한번 실패하면 인생이 망했다. 취업에 실패하면 루저가 되고 사업에 실패하면 패배자가 되고 한 번의 실패가 낙인이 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시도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나 싶습니다. 뉴스에서는 전문가가 말했습니다. 다양성 있는 특성을 이해해주는 사회 환경이 필요하다. 맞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는 아직 이 다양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나 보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외로워하며 이 외로움은 마치 바이러스처럼 퍼지고 외로움의 악순환이라는 그런 고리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듭니다. 이런 외로움으로 인해 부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고 이것이 더 깊은 고립과 외로움으로 이어지는 반복적인 그런 악순환을 거듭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다른 사람의 의도를 부정적으로 해석하거나 사회적 관계에 대한 불안감을 느껴 사람들을 피하게 되면서 시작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 악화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의 악순환의 과정을 살펴보면 타인 의도를 오해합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타인의 행동이나 의도를 부정적으로 해석하며 이로 인하여 사회적 회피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러면서 고립감은 심화되고, 고립감이 심화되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악화되고 외로움은 더욱 심해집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일명 히키코모리라고 하는 젊은이들의 은둔 현상. 이제는 정, 젊은이들의 그런 현상을 넘어 중년, 장년층에 이르기까지 확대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이런 현상을 두고 정신력이 혹은 의지력이 없다며 젊은 세대를 비난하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됐죠. 은둔은 상처받은 마음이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식입니다. 밖에 나가면 비교당합니다. 또 평가받고요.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집이 안전합니다. 집에 있으면 아무도 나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나를 비교하지 않고, 하지만 이것은 단기적인 해결책이지 장기적으로는 이런 은둔 현상은 더 큰 문제를 만드는 것이죠. 자, 여기에 더해서 에스엔에스의 영향력은 이 문제를 더 심각하게 할 수 있죠. 이십 대는 스마트폰과 함께 자란 세대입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는 이들의 일상이 되고 있죠. 하지만 에스엔에스의 가장 부정적인 그런 현상 중 하나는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인스타그램을 열어봅니다. 친구는 유럽 여행 중이고요. 동기는 대기업 입사 기념 사진을 올립니다. 또한 선배는 승진 소식을 자랑합니다. 후배는 멋진 남자친구와 데이트 사진을 또 올렸습니다. 그리고 누구는 벌써 집을 장만했네요. 그러면 나는 오늘도 면접에 떨어졌습니다. 편의점 알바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삼 년이 사 년이 돼도 연애도 못합니다. 친구들 만나기도 부담스럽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남들은 다 잘 살고 있어. 너만 뒤처져 있어. 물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편집된 삶이라는 것을, 가장 좋은 순간만 보여준다는 것을. 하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은 다르죠.
매일매일 비교를 하며 우리 이십 대들은 상대적 박탈, 박탈감으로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는 공간이 아니라 포장된 나를 경쟁적으로 보여주는 공간이 되고 있으니까요. 마스크를 하고서요. 연구 결과들은 이러한 에스엔에스의 부정적인 영향으로 우울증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여러분, 외로움과 고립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 지원은 부족하고 도움을 요청하면 약하다는 인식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자 고통을 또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삶의 변화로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실천입니다. 에스엔에스 시간 사용을 줄이고 비교하게 만드는 계정은 정리하십시오. 에스엔에스는 편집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가능한 쇼츠는 흑백 모드로 바꾸어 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하루 오 분, 십 분 산책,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 같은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게 이메일을 주시면 화요일 제가 쉬는 날 제가 무료 상담으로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연락 주십시오. 제가 같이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소중하고 고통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그리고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을 찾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엉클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